안녕하세요. 미셀 대표이사 선교사 박주윤입니다. 지금 여기 삿포로에 출장을 왔는데요. 세계적인 노벨상 리스트 우리 단 박사님께서 여러분이 쓰고 있는 리파인 천연 태반이랑 양귀비가 다 박사님께서 개발하셨죠. 네, 박사님께서 한국의 미셀 광팬분들을 위해서 인사를 한 말씀 간단하게 해주시겠대요. 세계적인 우리 단 박사님 안 본 사이 발모제로 머리도 풍성해지셨어요. 네, 박사님 미셀 팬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셀 여러분, 네, 사랑합니다.
이세일 わからないな。
네. 단 박사님, 빠이빠이.
음.
빠이빠이, 박사님.
자,
한국 코리아 파이팅.
え、
どうぞ。お話して。
ああ、ミセね、プラセンタたくさん売れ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うん。うん。
よかったですね。
うん。
他にもいろいろいい製品がありますから、ぜひこれからも頑張って販売していってくださいね。
네.
お願いします。
한국에서 미셀 대표, 박지훈 대표님께서 우리 그레파스의 제품을 많이 또 홍보도 해주고 또 세계 1위로 많은 어떤 그 매출을 런칭을 해주시고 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한국의 많은 특히 우리 여성분들한테 아름다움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어떤 그 전도사의 역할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사님, 빠이빠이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<laughs>